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스폰지밥 3834 비키니 바텀의 착한 이웃들입니다. 자, 이 제품은 총 브릭수 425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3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65,000원입니다. 이 제품도 2009년에 발매된 제품이고요. 현재는 단종이죠. 뭐 당연히 65,000원에 구매하시기는 힘들 거예요. 제가 미니피규어가 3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엄밀히 말씀드리면 4개가 될 것 같아요. 애완용 달팽이 게리를 브릭으로 만들어주게 되는데 미니피규어로 쳐주기도 애매하고 어쨌든 간에 제품 설명에는 3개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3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귀여운 스펀지밥의 집이 있고요. 그 외에 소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소품들이 너무 다양해서 어찌 보면 재밌는 요소가 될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좀 조잡해 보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박스 뒷면 보시면 집 내부가 보이는 연출샷이 들어가 있죠. 사실 소품들로 내부를 채워주는 느낌이기 때문에 그걸 제외하고 집 자체로만 본다면 그렇게 뭐 화려한 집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브릭수가 완전 적지는 않기 때문에 조립도 나름 재밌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어요. 얼른 조립하고 미니피규어부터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미피 스펀지밥입니다. 일반적인 그냥 기본적인 얼굴이 아니다 보니까 얘도 웃고 있는 모습이 살짝 무섭게 느껴지네요. 저만 그런가요? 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 뭐 익살스러운 표정 잘 짓고 있고요. 손에 요거 들고 있는 건 아마 주유기나 뭐 이런 거 아닐까 싶은데 정확히 제가 모르겠어요. 뭐 제가 스펀지밥을 막 즐겨봤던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 모르겠지만 이렇게 등짝에 뭔가를 메고 있습니다. 여기 스마일 무슨 로봇 같이 이렇게 스마일 표시 같이 있고요. 네, 요 안쪽에도 레버 같은 게 있는데 요게 아마 주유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혹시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은 댓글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를 이제 빼주려면 이렇게 손에서 빼주고요. 그리고 머리 위에 이렇게 집게 브릭으로 연결이 돼요. 등에 장착이 되는 게 아니라 머리 위로 연결이 돼서 얘까지 이렇게 빼주시면 일반적인 스폰지밥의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뒷모습은 아주 허전하게 이렇게 텅텅 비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뚱이입니다. 얘는 기본 모습이라서 기존에 이제 보여드렸던 리뷰에서도 한번 나왔었죠. 그래서 딱히 설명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고 앞모습은 아주 프린팅이 잘 들어가고 요 배꼽 항상 포인트로 잘 보이죠? <laughs> 네, 요 부분이 저는 항상 귀엽더라고요. 네, 그리고 뒷모습 보시면 이렇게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징징이입니다. 징징이는 구형과 신형이 있더라고요. 얘는 이제 신형이고요. 구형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미피 얼굴에 프린팅만 들어가 있는데 얘는 이렇게 얼굴 조형이 아주 잘 나와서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물론 이제 의상 부분은 아주 앞뒤로 허전하게 되어 있지만 이 캐릭터의 특징이니까 그 부분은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 조형이 잘 나와 있고요. 그 덕분에 이 제품에서도 씬 스틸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애완달팽이 게리입니다. 게리 같은 경우는 브릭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뭐 특별할 것은 없지만 요 옆면이 이제 프린팅 브릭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 프린팅 브릭이 너무 이뻐요. 요게 아주 신의 한 수로 들어간 것 같고요. 이렇게 밥그릇도 이렇게 뭐 스티커긴 하지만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밥그릇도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품은 이렇게 TV가 표현됐고요. 요거는 약간 불편함이 있어요. 브릭 두 개를 이렇게 연결해 놓은 건데 거기 위에다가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야 해서 약간은 이게 이제 분해를 할 수 없는 그런 불편함이 있지만 표현은 잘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침대 같은데 요거 침대 위에 이렇게 레버가 있어요. 레버가 있어서 이게 쿠션인가요? 파이인가요? 네, 이게 쿠션 같은데 이렇게 하면 요게 날아가는 이런 기믹이 있습니다. 뭐 별다를 것은 없고요. 요 브릭은 이제 프린팅 브릭으로 들어가 있네요. 자, 그 다음은 소파예요. 소파도 뭐 별다른 부분은 없고요. 여기 쿠션 부분, 요 부분은 프린팅 브릭으로 들어가 있고 간단하게 브릭 몇 개로 연결을 해서 만들어주는 방식입니다. 자, 그 다음은 햄버거 그릴입니다. 그릴 같은 경우는 뭐 그냥 햄버거가 잘 익고 있고요. 여기 옆에 보시면 가스 게이지, 그리고 요쪽에는 깃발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기믹이 하나 있는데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햄버거가 떨어지는 이런 기믹이 있어요. 그 다음은 이렇게 비치 파라솔과 요거는 썬베드라고 그러나요? 썬베드. 그리고 이렇게 책이 한 권 있어요. 뭐 이 책 같은 경우는 내용물은 없고요. 그냥 이렇게 책 접혀 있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징징이의 이 소품인 것 같은데 간단하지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네요. 요 위에는 프린팅 브릭입니다. 자, 그 다음 간단한 자동차입니다. 뭐 자동차처럼 이렇게 바퀴가 달려 있지만 뒤에 이제 프로펠러까지 달려 있는 것을 보니까 아마 수륙 양용으로 쓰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모습은 뭐 워낙 간단해서 설명드릴 건 없고요. 요 뒤에 이제 레버가 있죠. 레버가 있어서 요 브릭 하나를 이렇게 날려주는 이런 기믹이 있습니다. 자, 이제 제일 큰 부분인 이 스펀지밥의 파인애플 집이 나왔어요. 파인애플 모양을 하고 있죠. 요게 그냥 이렇게 보시면 뭐 별 간단해 보이지만 이렇게 연결해서 경첩 브릭을 연결해서 이렇게 접어주는 방식으로 만들어주게 됩니다. 일단 외관 쪽에서 볼 부분은 바깥쪽에 이렇게 풀 장식되어 있는 거, 그리고 이렇게 굴뚝같이 표현된 거, 그리고 앞에 이제 문이 달려 있는 건데 문은 이렇게 열어주는 이런 기믹이 있고요. 그 외에는 이제 내부로 가야겠죠. 내부 보시면 지금 여기에 뭐 장착되어 있는 가전제품이나 뭐 그런 건 하나도 없어요. 보시면 이렇게 뭐죠, 이게 거울이나 사진 이런 게 걸려 있고요. 요 안에도 이렇게 사진인가요? 이게 뭔지 정확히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붙어 있는 것, 그리고 여기에 이제 위에 컵 하나 놓여 있는 것밖에 표현된 게 없습니다. 내부도 아주 텅텅 비어 있다고 보실 수 있겠죠. 이렇게 보니까 훨씬 잘 보이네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오히려 아까 그 소품들 있죠? 소품들을 이렇게 배치를 해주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배치하고 뭐 소파 여기다 놓고, 여기 뭐 TV 놓고, 그리고 뭐 바깥쪽에다 이제 햄버거는 밖에서 구워야 되니까 바깥쪽에다가 햄버거 그릴 놓고, 뭐 썬베드나 이런 것도 놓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디오라마를 만든다고 해야 될까요? 작은 디오라마를 만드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내부가 공간이 되게 적기 때문에 많은 것이 들어가긴 힘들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막 소품이 따로 노는 건 별로 안 좋아합니다. 차라리 밑판이 이렇게 딱 고정시킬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소품들을 다 배치를 정확하게 해줄 수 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 제품은 총 브릭수 425개, 그리고 미니 피규어는 3개, 그리고 브릭으로 만든 피규어까지 해서 총 4개가 들어있습니다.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65,000원이었어요. 일단은 브릭수가 그렇게 많이 적지는 않기 때문에 조립하는 재미는 나쁘지 않습니다. 아기자기하게 소품을 만들어주는 부분에서는 그다지 재밌는 부분이 없었는데 파인애플 집을 만들어주는 방식에서는 나름 괜찮았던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대규모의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엄청난 재미를 느끼진 못했지만 그래도 중간 정도는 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니 피규어들이 아주 괜찮죠. 이 시리즈는 조립하면 할수록 이 미니 피규어의 매력이 굉장히 부각되는 것 같아요. 미피들은 퀄리티가 상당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몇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첫 번째, 스티커가 생각보다는 좀 많아요. 뭐 개수가 많다기보다는 자잘자잘하게 좀 붙여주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게 좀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요. 뭐 그 당시에 가격이 65,000원이었는데 11년 전 제품인데도 65,000원이라면 가격이 확실히 저렴하지는 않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소품들이 날아다니는 느낌, 네, 그 느낌이 저는 제일 아쉬웠거든요. 뭔가 고정되어 있으면 뭔가 이렇게 막 번잡스럽지 않을 텐데 소품은 많은데 이게 다 날아다니고 이제 뭐 고정이 안 되어 있으니까 그게 너무 이제 번잡스럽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프리미엄까지 주고 살만한 제품은 아닌 것 같고요. 만약에 좀 저렴하게 중고로 구매가 가능하시다면 중고를 차라리 구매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아니면 미니 피규어만 수집하시는 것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벌크가 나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막 적극 추천드릴 만큼 굉장한 제품은 아니었습니다. 자, 오늘은 레고 스폰지밥 3834 비키니 바텀의 착한 이웃들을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